이재명이가 내일부터 주택담보대출을 6억 원 아래로 제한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요, 이제 집을 살 수 있는 꿈도 못 꾸게 그 사다리조차 내려버린 거예요. 없애버린 거예요. 수도권에 12억 원이 안 되는 집이 과연 몇 채나 있을까요? 그리고 대출을 받지 않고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 아무래도 결혼식 때 아주 끝내주게 땡긴 젓가락 수동호 빼놓고는 이 나라에 어느 젊은이가 대출 없이 집을 살 수 있겠습니까? 이번 이재명표 극약 처방전, 가장 피해를 보는, 그야말로 피를 보는 사람은 첫째, 실수여자입니다. 둘째, 없는 사람입니다. 셋째, 처음으로 집 좀 사볼까 해서 열심히 여기저기 뛰어다녔던, 은행 대출 받으러 다녔던 생애 첫 주택 소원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속았던 거예요. 꿈도 꾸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? 가붕개들은 어디 수도권에 서울에 아파트를 살려고. 이게 이재명의 본심입니다.